예수님이 기적을 행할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시자 많은 사람들, 심지어는 형제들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더 나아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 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병을 치유해 주시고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러나 자기 부인과 거룩을 요구하시는 예수님을 만나면 기적을 바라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납니다. 왜냐하면 자기 부인과 거룩은 타락한 인간의 본성과는 정반대의 성품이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드러내시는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전하는 그리스도인을 조롱하고 핍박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죄와 싸우고 거룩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올바로 전한다면 여러분은 예수님과 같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어리석다고 조롱받고 심지어는 핍박을 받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올바로 전하고 증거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증거하고 전하는 중에 고난을 받을 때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사람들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위로와 기쁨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